너무 멋있고 훌륭한 교회에 제가 왔다 생각이 듭니다. 박수 한번 힘차게 더 보내주시고 저는 조현철 목사님을 어렸을 때 뵙고 이렇게 목사님 돼서 뵌 거는 두 번인가 세 번밖에 못 뵌 것 같은데, 조 목사님이 아주 어렸을 때는 유난히 키가 크고 얼굴이 참 하얘서 굉장히 예쁘게 잘생겼었어요. 지금도 잘생겼지만 그때는 굉장히 아주 인상 깊게 제가 보면서 앞으로 큰 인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 하나님은 제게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이렇게 훌륭하게 우리 목사님을 사용하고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참 복받은 거예요. 훌륭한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모셨다는 건 굉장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심교회, 좋은 소문이 난 교회, 부흥하는 교회, 훌륭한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 이렇게 와서 헌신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예배를 흠향해 받으시옵시고, 특별히 찬양대원들 그 아름다운 찬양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종을 세우셨사오니 주께서 권세 있게 하시고 성령을 기름 부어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여리고라는 마을로 예수님이 가시고 계셨는데 길가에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가 앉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 이름이 바디매오예요. 바라고 하는 것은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들. 디매오는 명사니까 디매오의 아들이 바디매오지요. 그냥 그대로 그냥 디매오의 아들입니다. 아마도 앞을 못 보는 맹인이어서, 여긴 맹인이라고 썼지만 시각장애인이죠. 앞을 못 보기 때문에 이름도 주지를 않은 건 아닌가 뭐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마는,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가 앞을 못 보는 장애인으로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47절에 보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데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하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 소리를 지릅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사람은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인이고 예수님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데 예수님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런다는 건 말이 잘 안 되잖아요. 사전적으로 누군가에 의해서 예수라는 사람에 대하여 소문을 들었겠지요. 그걸 안 들었으면 예수 지나가는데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 누군가에 의해서 예수님을 소개받은 거예요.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전도는 쉽나요? 쉽지 않나요? 우리 교인들은 쉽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어렵다 그러는데 전도 쉬워요? 어려워요? 어떤 분은 쉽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어렵다 그러는데요. 여러분, 전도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쉬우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엘리베이터를 탔잖아요. 같이 이렇게 올라갈 때 같이 인사한 다음에 저희 일심교회 한번 나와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참 좋습니다. 예수 믿어보세요. 참 좋습니다. 그 한마디가 전도예요, 전도. 이걸 안 하니까 문제지. 전도는 꼭 데리고 여기 오는 게 전도가 아니라 예수 소개해 주는 거예요. 예수 알려주는 게 전도지요. 예수 알려주면 그 사람이 그걸 듣고 믿으면 다행이지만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거고. 할렐루야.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전하는 거예요. 이 전함이 굉장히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어려서 자란 곳이 인천에서 조금 변두리 지역이었어요. 교인들이 한 100여 명 모이는 작은 시골 교회에서 제가 주일학교 선생님을 했거든요. 큰 북을 들고 여름 성경학교를 아이들을 모으러 가는 거예요. 둥둥 하면서 이제 제가 노래를 같이 부르면서 가는데요. 어떤 키 크고 잘생긴 애가 응? 오더니 아저씨 나도 가도 돼요? 아저씨 나도 가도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유 그럼 오면 되지. 그래가지고 따라 붙어서 왔어요. 그 사람이 나중에 자라가지고 신학대학에 가고요. 그리고 목사님이 돼가지고요. 일심교회 당회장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저는 지금도 생생한 게 북을 치면서 가는데 오셔가지고 저보고 가도 돼요? <laughs> 그랬는데 가도 돼요가 가족을 다 구원하고 엄마 아버지를 다 구원하고, 야, 대단하지요. 누나도 그때 교회를 나와가지고 목사님 사모님 되고 그 형님도 예수를 잘 믿어 지금 미국하고 본인도 목사님이 되셨으니 이 전도가 어떻게 되는지 기적이 있는 거예요. 기적이. 믿습니까? 여러분, 전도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만나서 예수 소개만 해주면 돼. 일심교회 이야기만 하면 돼. 우리 목사님 최고라고만 얘기하면 돼. 우리 목사님 너무 멋지다고 한 번만 와보라고. 못하시겠습니까? 왜 아멘을 안 하시죠? 아멘입니까? 전도는 쉽다 말이야, 전도. 혹시 여러분 가운데는 과부 집사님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과부 집사란 남편이 있지만 예배당은 혼자 나와 앉아있는 걸 과부 집사예요. 오늘 과부 집사 전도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과부 집사들은 반드시 남편 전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과부 집사 전도법 첫째, 꼭 꼭 기도를 해야 돼. 기도. 또 아유 저 봐라 기도하라 그런다. 아이고 기도 안 해서 내가 내 남편 전도 못하나 보다. 근데 기도하는 법이 달라. 어떻게 기도하냐? 새벽 기도를 나오는데 남편 양말을 신고 와. 그래가지고 하나님, 우리 남편 양말이 교회 왔습니다. 몸뚱아리도 오게 해 주옵소서. 기도해, 기도. 남편 잠바를 입고 와. 하나님 아버지, 남편 잠바가 교회 왔으니 몸뚱아리도 오게 해 주옵소서. 계속 기도하다 보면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요. 일어나요. 제가 총회 파송 선교사로 우크라이나의 선교사로 갔는데 그 선교사로 가기 전에 파주에서 목회를 좀 했었어요. 시골 마을에 목회하는데 우리 교회 김재임 집사라고 있는데 제가 이 설교를 했더니 진짜 그 다음 새벽부터 남편 잠바를 입고 와서 계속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되는지. 아니 기도는 지가 하는데 부담은 내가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설교를 해놨으니까. 그래서 저도 그냥 같이 새벽마다 하나님 저 잠바가 왔으니 그 몸뚱아리 오게 해달라고 막 기도했더니 1년 만에 이게 노총각 아들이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예수 잘 믿는 며느리를 데리고 온 거예요. 이야, 주일날만 되면 와가지고는요, 아버님 컴퓨터다 대고 아버님 교회 나가시죠. 이러니까 뭐 술 먹고 막 거기서 정말 마을에서 정말 소문난 분인데 며느리가 그러니 안 나올 수 없잖아요. 아, 1년 만에 정말 잠바가 교회 오더니 몸뚱아리가 아주 따라오더라고요. 기적이 일어나서 기적이. 반드시 그런 노력이 있다면 하나님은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이 전도법만 하면 안 올 사람이 없어요. 이 방석전도법이라고 있는데, 이건 제가 이 부목사 시절에 강원도의 속초중앙교회에서 부목사 하다가 이걸 성경 공부 시간에 가르쳐줬더니 진짜 해가지고 남편을 전도한 분이 많아요. 이걸 방석전도법이라고 그래요. 어떻게 하느냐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하면 되는 거예요. 남편이, 신랑이 이제 출퇴근할 때쯤 되면 이걸 해야 돼. 이거 하고 이것도 좀 붙여. 이거 붙여. 예? 은하수도 좀 뿌려도 괜찮아요. 머리에다가 뿌리고 후가시도 좀 넣고. 그런데 한복을 입으면 더 좋아. 한복 입고 방석 두 개를 준비하는 거야. 하나는 이쪽에 하나는 이쪽에 하고 남편이 들어오기를 기다렸다가 신랑이 딱 들어오면 여보 오셨어요. 여기 앉으시죠. 그리고 방석에 앉혀드린 다음에 저는 못된 년이에요. 제가 얼마나 못된 년이면 제가 믿는 예수님을 당신이 안 믿겠어요. 이건 내가 큰 잘못이에요. 여보, 내가 당신한테 잘할 테니 저를 받으세요. 치사한 것 같아도 영혼 구원하려면 한번 해보시라니까. 아, 그런데 정말 김용순 집사라고 주검깨가 좀 있는 여자 집사인데 미인이에요. 근데 신랑이 교회를 안 나오는데 이걸 가르쳐줬더니 진짜 그러네. 가서 방석 놓고 후가시 놓고 뭐 다 하고 기다렸다가 남편이 왔는데 앉혀놓고는 여보 나쁜 년이라고 막 그런 다음에 저를 탁 하니까요. 남편이요. 아이 진짜 사나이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냐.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그러더니 그 다음 주에 정말 나왔더라니까요. 이런 전도에 대한 열정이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 할렐루야. 전도는 쉽다 어렵다? 쉬워요. 바디매오에게 예수님 만나봐. 너 지금 앞을 못 보는데 예수님 만나면 떠실 수 있어. 예수님은 다른 병도 다 고쳤으니까 네 병도 고칠 거야. 누군가가 말해주니까 예수님이 앞에 지나가는 걸 그냥 두질 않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왜? 사전적으로 전도가 돼서 그래요. 여러분이 그렇게 전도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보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생김이 이상하게 생겼대. 기회란 놈은 앞엔 머리카락이 많대. 뒤는 대머리래. 그래서 앞에서 기회는 잡아야지 뒤로 간다면 머리카락이 쏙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기회가 왔으면 놓치면 안 돼. 앞에서 꼭 잡아야 돼. 아멘입니까? 아직 예수님이 지나가요. 이 기회를 놓치면 영원히 눈뜰 기회는 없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기회는 놓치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 받을 기회 놓치면 안 돼요. 성령 받을 기회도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왔을 때 열심히 열심히 봉사할 기회 왔을 때 하는 거예요. 왔을 때.
아멘.
찬양대 봉사하는 거 아무나 하나요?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하고 지금 기회가 왔을 때 해야지. 잘하시는 거예요. 잘하시는. 난 장로님 보면 너무 존경스러운 게 우리 이진수 장로님도 가서 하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보니까 얼마나 멋지세요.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예요. 할 수. 기회는 지나가면 못 잡는 거예요. 버스 지나가면 손 들어도 쓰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 앞에 지나갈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제가요, 파주에서 목회할 때 78세 된 어르신 한 분이 저희 교회를 나오시다가 갑자기 추운 겨울이 지난 다음부터 못 나오시는 거예요. 왜 그래? 다리가 너무 아프셔서 이제는 지팡이 짚고도 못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일날 예배 끝나고 오후에 늘 그 집에 가서 예배를 드려주러 갔어요. 어느 날은 제 손을 꼭 잡고 그 노인이 울면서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내 두 다리가 멀쩡할 때 예배당 열심히 다닐 거리요. 주일날만 되면 예배당 가고 싶어서 막 마음에 막 요동을 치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데 내가 왜 그 허구한 날 예배당 잘 나갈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쳤는지 몰라요. 막 우는 거예요, 우는 거. 내가 예배 마치고 돌아오면서 아 그래, 1년에 겨우 52주인데 그 예배도 뭐가 바쁘다고 빠지고 그냥 뭐 한다고 빠졌는데 그거 아니야. 진짜 맞아. 여러분, 건강한 기회가 있을 때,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열심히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지나가면 오지 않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교회 봉사할 기회 많지 않아요. 어떤 분은 돈 많이 쌓아놓고 예배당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둔 다음에 하늘나라 가가지고 야, 너 돈 어디다 놨냐?
그 돈 그냥 모아놓고만 있었어요. 이래야 되겠냐 말이에요. 나는 기가 막힌 일이 뭐였냐면요. 저희 장인어른이 세상을 떠났는데 장인어른 세상 떠나서 염을 하는 염습사가 나 모르냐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염습사를 어떻게 알겠어요? 목사님 나 몰라요. 아, 제가 어떻게 아냐고. 아니, 저 모르냐고. 모른다고. 제가요, 누군 줄 아냐고. 넌 모르시냐고. 그래서 아니 모른다 그랬더니 정주영 씨를 염한 사람이에요. 아이, 그러면 그 얘기를 미리 하든지. 나보고 자꾸 모르냐고 그러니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이분이 얘기를 하는데 정주영 씨 염을 했잖아요. 그 염한 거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 게 딱 한 가지가 있어. 왕 회장님이 그 많은 돈을 분명히 뭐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넣어서 가져가지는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안 나겠습니까? 안 나겠어요? 그래 물어봤어요. 염습사님, 그래 정주영 씨는 관에다가 뭐 갖고 갔냐고. 뭘 갖고 가요? 그냥 좋은 수의 한 벌 입고 가버렸죠. 여러분, 죽은 망자의 옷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이걸 아셔야 돼요. 돈 버는 데만 정신 팔리면 안 되세요. 이걸 잘 쓸 기회를 주실 때 잘 쓰세요. 그리고 하늘나라 가세요. 이거 잘 못하는 분 많아요. 그거 많이 모아놔서 뭐 할 거예요? 이제는 애들이 그거 가지고 네 거네 내 거네 하고 아들들끼리 딸들끼리 싸우는 모습을 보면 기가 막힌 거죠. 여러분 교회 제가 와보니까 참 좋은 교회인데 이 주변에 많은 교회들 예배당 한번 보세요. 저는 이 교회가 조만간 예쁜 예배당, 멋진 예배당 짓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기회 줄 때 아멘하고 해야지. 예배당 지어서 뭐 하려고 그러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기회 왔을 때 잡아야 돼. 왔을 때. 어디 얘기하다가 거기 간 거죠 지금? 기회, 기회. 할렐루야. 왜? <laughs> 예수님 지나가는 요 기회 놓치면 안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새벽 기도할 기회 있을 때 열심히 하세요. 교회 봉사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하세요. 주방 봉사? 그 주방 봉사하는 것 때문에 입이 나와가지고 아니, 저희 교회도 권사님 한 분이 새신자로 온 지 석주된 그분한테 구역을 이렇게 같이 섞여놨는데, 아니 주방봉사 이분이 할 줄 알겠어 뭘 알겠어 몰라서 그냥 완 거를 갖다가 그냥 젊은 것이 말이야 내가 밥 만들기 이게 얘가 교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제가 심방을 가가지고 아이고 미안하다고 그게 아닌데 권사님이 잘못 알아서 그러니 이해를 해달라고. 그분이 좀 망령 들었나 봐요. 미안해요. 막 내가 그랬는데도 안 듣는 거예요. 안 나가겠대, 안 나가겠대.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서 다 권사들을 모아놓고 그랬어요. 우리 밥 먹지 말자. 그 잘나는 뭐 밥 먹는 거 그거 하나 때문에 우리 싸우냐? 밥 먹지 마, 밥 먹지 마. 하지 마! 목사님, 저희가 잘할게요, 잘할게요. 어떻게 잘하는 건데? 조를 새로 짜면 돼요. <laughs> 조를 짰는데, 자, 지금은 그런 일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방에서 아무나 봉사합니까? 할 기회를 주고 건강 주니까 하는 거죠. 이거를 그냥 놓쳐버리면 안 돼요. 기쁨으로 하세요, 하려면. 이왕 하는 거 기쁨이 충만해서 하세요. 내가 집에서도 안 하는 걸 여기서 하냐, 이렇게 뭐 이러면서 그러지 말고 기쁨으로 하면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기회가 왔어요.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를 지는데 많은 사람이 꾸짖습니다. 잠잠하라고. 왜 소리 지르냐고. 뭐 하는 거냐고. 여러분, 장애가 왔을 때 그 장애물은 뭐 하려고 있는 거죠? 장애물 경기에 장애물은 왜 있어요? 넘어가라고 있는 거예요. 넘어가라고. 장애물이 왔다고 거기서 그치면 안 돼. 기회가 왔어요. 예수 만나면 내 눈 뜰 수 있어요. 이 기회 놓치면 안 돼. 근데 장애물이 왔어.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그리고 이 장애물이 딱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넘어가야죠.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면 더욱 소리 질렀다 그래서 더욱 소리 질러. 할렐루야. 더 소리를 더 크게 지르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니까. 여러분, 교회 봉사 좀 해보려고 그러면 옆에서 반드시 장애물이 나타날 때가 꼭 있어. 꼭 있어. 응? 꼭 있어. 교회 봉사 좀 조금 하려고 그러면 그냥 옆에서 꼭 장딱이 와서 꼭 찌르는 게 있어요. 알도 못 낳는 것이 그냥 콕콕 찔러가지고 그냥, 응? 내가 누구라고 말은 안 하는데 그냥 콕콕 찔러가지고 그 사람 마음 아프게 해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지가 다 내 거라고 하고 안 봐도 뻔해. 여기 교회도 있을 거야 반드시.
마음에 그냥 상처 주고 아픔 주고 그냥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못하게. 그러면 그 못하게 하는 것 때문에 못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요. 그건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열심히 한다 해야지. 그거 이겨낼 수 있어야 그게 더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더욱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48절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아멘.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려고 애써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장애물이 있다고 넘어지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부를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랑 많으신 예수님이 그를 부르라고. 맹인을 불렀더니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일어나서 예수께로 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렐루야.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아니세요? 여러분, 열왕기상에 보면 솔로몬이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리죠. 1000번제를 드렸을 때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세요. 내 아들 솔로몬아, 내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당에 오셨을 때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럼 뭔가 주님께 구하는 게 있어야지요. 구하는 건 하나도 없이 찬양 부르고 예배 끝나고 아멘 그러고 가버리고 구하지도 않고 가니까 매주마다. 그러니 무슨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나타나겠어요? 그런 불타는 마음의 서원이 뭔가 마음에서 불타가지고 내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이 한마디에 눈 떠지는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불타는 뭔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예배당으로 와야 되지 않겠냐 말이죠.
아멘.
할렐루야. 어떤 전도사님 한 분이 교육전도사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교육전도사 하는 교회는 부천이고 자기 집은 인천이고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부천에서 애들 가르치고 저녁 예배는 부천, 인천 지역의 큰 교회들만 다니면서 이 교회들이 왜 부흥되나 그걸 연구를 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 큰 교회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러 다니는데 인천에 가면 숭의감리교회라고 큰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에 저녁에 이제 가서 예배를 드리고 주일 저녁에 이 교회가 왜 부흥되나 그런 걸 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예배는 이렇게 드리고 형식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구나.
목사님 설교는 이렇구나. 다 연구를 하는데 그날 거기 갔는데 예배가 하나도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은혜가 안 되냐? 피아노 반주자가 너무 이뻐가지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 예배는 안 드리고 피아노 반주자 아가씨만 쳐다보니 무슨 은혜가 되겠어요? 연구커녕 아무것도 못했겠죠. 그래가지고는 예배 중간쯤 됐는데 목사님 설교도 안 들려고 자꾸만 쳐다보는 거예요. 아이고, 저 아가씨 너무 이쁘다, 이쁘다. 그러다가 이 전도사님이 기도를 했대. 하나님 아버지, 저런 아가씨하고 결혼해서 살면 참 좋겠어요. 주님, 저 아가씨하고 결혼하면 안 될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 끝난 다음에 가가지고 그 아가씨한테 말 한 번도 못 붙이고 그냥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1년 후에 어머니가 사진 한 장을 갖고 와서 주면서, 야, 이번 주 토요일 날 오후 4시에 인천의 답동에 가면 목마르더라는 찻집이 있는데 이 아가씨가 나올 거다. 그러니까 가서 만나라. 엄마 친구가 중매를 쓴다 그러더래요. 이래가지고 그거를 들여다봤는데 앞에 찍은 사진이 아니라 옆에 찍은 얼굴이라 이쁜지 어떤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이 전도사님이 일주일 내내 새벽 기도하고 드디어 찾아갔는데 갔더니 이야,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게 어디서 많이 본 아가씨가 온 거예요. 이상적인 아가씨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 어느 교회 다니세요? 숭의감리교회 다녀요. 아, 숭의감리교회 다니시는군요. 거기서 무슨 봉사하세요? 피아노 반주하고 있어요. 보니까 2년 전에 그 기도했던 그 아가씨가 나와 있는 거야. 이야, 그래가지고 이 아가씨를 놓치면, 기회를 놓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아가씨 집으로 가가지고 인사를 덜컥 한 다음에 그 집에 가서 나올 때 시계를 딱 놔두고 나왔어. 시계 찾으러 왔어요. 그래요. 또 와서 만나고, 손수건 두고 갔다가 또 손수건 찾으러 왔어요. 또 만나고, 계속 그렇게 만나가지고 드디어 둘이 사랑이 싹 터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그분은 목사님이 됐어요. 그 목사님이 오늘 일심교회 와서 헌신예배 인도하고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우시. 잠깐 잠깐 드려진 그 기도도 하나님은 귀 기울여 들으셨다. 그러냐. 그 아가씨 자꾸 보다가 피아노 반주 아가씨를 보다가 그렇게 됐다니까요. 놀라운 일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불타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아뢰 때 주님이 어찌 나 너 기도 안 들어준다 그러실 주님이겠냐 말이죠. 주님은 언제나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니? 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대로 되라. 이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로운 해에 또 직분을 맡아서 사명을 감당하실 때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 주의 음성 앞에 여러분들 불타는 소원을 아뢰어서 다 응답받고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일심교회를 세워주시고 오늘까지 영광 받으심을 감사드립니다.